안녕하세요 여러분, Hejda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속기 공부 독학해도 될까요? 라는 궁금증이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 사실 속기 공부 해보신 분이라면 독학할지 아니면 수업을 들을지 고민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속기 수업을 들은 경험을 바탕으로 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속기 가장 처음 시작인 초급반부터 중급반, 급수반, 그리고 뭐 프리패스, 그리고 시험 대비 모의고사 반도 들어봤고요. 제가 시대반은 안 들어봤어요. 그래서 참고 바라고, 제가 이렇게 쭉 오랜 기간 동안 수업을 들어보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3급까지는 수업 듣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정석을 배울 수 있다. 속기사 시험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해도 이전에 경험했던 사람들로부터 나온 결과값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결과값이라는 것은 가장 효율적이고 시간 낭비 덜하고 부작용도 없는 그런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운동할 때, 요리할 때, 악기를 배울 때나 심지어 화장을 배울 때도 그 정석의 방법이 있고 우리는 그걸 배우려고 하죠. 속기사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운지법, 손목 자세, 아니면 약어 등록 방법 등등 조금 더 효율적인 정석인 방법이 있어요. 우리는 그 방법을 가장 빠르고 가장 정답에 가깝게 선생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 방법들을 초급반에서 많이 배우고 올라오죠. 그래서 이 부분이 나중에 남은 속기 인생에서 기초가 되는 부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물론 이런 정석적인 방법을 모르고 혼자 여러 가지 해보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속기를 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른단 말이죠. 사람이 정답을 모르면 매 순간순간마다 조금 불안함이 있어요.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이렇게 해도 되나? 이런 불안감이 계속 들 거예요. 사실은 저도 혼자 독학으로 공부하려고 마술사를 이용해서 운지법부터 자리 연습까지 혼자 올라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연습하는 과정을 인스타에 올리고 뭐 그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었는데, 수업 때는 띄어쓰기 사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목을 조금만 내리면은 무리가 덜 할 것 같아요 등등의 이제 답글이 달리더라고요. 그때 제가 수업을 들어야겠구나 결정을 했어요. 내가 지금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문과 불안함이 들어서 바로 수업을 등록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좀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꾸준히 독학을 했었으면은 지금도 그 잘못된 습관과 잘못된 운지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속기 공부의 어떤 정석을 배우면서 아, 내가 올바르게 지금 공부를 하고 있구나 라는 확신을 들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소통 창구의 역할이 가능하다. 경험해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속기 공부 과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정말 불안함이 급수가 올라갈수록 이 불안함의 정도가 계속 쌓여가요. 질문도 많아지고 불안함도 높아가고 걱정도 많아지는데 사실 이거 어디 물어보고 해소할 데가 없습니다. 특히나 지방 사시는 분들은 아니 이 지역에는 속기 공부하는 사람이 나 말고는 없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속기 공부하는 사람이 극히 드물고 아마 속기 시험 외에는 만날 일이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약어 궁금한데 있을까요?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하는데 방법이 있나요? 제가 유독 논설문 점수가 안 올라요. 오타가 너무 많이 나서 고민입니다. 제가 이번에 상급 따고 취업 바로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작은 질문부터 취업까지 질문, 모든 질문과 걱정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선생님을 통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질문들은 사실 속기 카페에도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고수들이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해주거든요. 그 카페에서 얻는 답글이랑 수업을 통해서 얻는 답글의 차이점이 뭐냐면, 그때 학생이 질문을 했을 때 단순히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만 주지 않아요. 이 학생이 이전 수업에는 점수가 어땠는지, 점수 변화가 지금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소통을 통해서 그에 맞는 해답을 주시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궁금한 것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얻을 수가 있고 그만큼 신뢰가 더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수업을 들으면 불안감을 많이 해소할 수가 있어요. 250자부터 시작해서 3급 그리고 시험 직전까지 이 불안함이 굉장히 증폭이 되거든요. 선생님들이 이미 그 시기에 겪을 고민들을 다 겪어봐서 어떤 고민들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말을 하면 조금 공감을 가지고 깊게 들어주시고 좀 해결책을 찾아주세요. 그래서 제가 수업에 딱히 뭔가 아, 이런 게 걱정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지 않아도 그냥 수업 마무리하면서 던지시는 그 말 한마디, 그 위로 한마디 때문에 제가 수업 끝나고 막 운 적도 있고 엄청 뭐 위로도 받고 힘도 됐던 경험이 있어요. 제가 이전 컨텐츠에서 막 지금 중요한 거는 마인드 컨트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것도 제가 상급 준비하면서 만났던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너무 힘이 되고 또 너무 깊이 인식이 강해서 그렇게 제가 썼던 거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속기 공부하면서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질문들, 불안감들, 걱정거리들을 해소할 수 있는 소통 창구 역할을 할 수 있고 제가 사실 오랜 기간 수업을 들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험 대비입니다. 지금 아예 수업을 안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매 수업마다 연설문, 논설문, 테스트를 보고 결과를 분석하고 피드백하고 질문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속기 시험은 필기 시험이 없고 실기 시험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날의 본인의 컨디션이나 아니면 긴장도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수능 대비 모의고사를 치듯이 혹은 취업 대비 모의 면접을 치듯이 속기 시험 당일을 대비해서 매 수업마다 시험 대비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저는 효과를 많이 봤던 게 매 수업마다 긴장을 엄청 했거든요. 어느 정도였냐면 진짜 손이 이렇게 막 떨려서 운지가 안 될 정도로 긴장을 많이 했어요. 혼자서 독학한다고 그런 분위기, 그런 환경, 그런 긴장도는 절대 안 나오거든요. 선생님이 있고 수업한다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긴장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 감고 해보고, 오늘은 손풀기를 뭐 보고치기만 해보고, 아니면은 오늘은 청심환 한번 미리 먹어보고.
이런 식으로 시험에 앞서서 이것저것 본인이 다 시도해 볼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모의 시험이기 때문에 시험의 느낌은 가져가면서 망쳐도 되잖아요.
내가 시험 당일날 가장 좋은 손풀기 방법은 뭘까? 긴장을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
여러 가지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험을 100%, 200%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수업을 들으면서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마무리하기에는 너무 장점만 말하는 것 같아서 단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저도 매 수강권이 끝나고 다음 수업 수강권을 끊어야 될 때 조금 망설여졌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가격이 좀 부담돼요. 가격은 지금 여기 옆에 띄워놓을게요. 사실 키보드 값도 만만치 않잖아요. 키보드를 사는 게 끝이 아니라 시험을 칠 때까지 계속 이 가격을 내고 수업을 들어야 된다니까 이게 몇 달 동안 쌓이면은 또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 두 번째는 수업 때 시험을 보는 파일이 다 옛날 파일이에요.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파일로 매 수업마다 테스트를 보는 거기 때문에 뭐 부처 이름이나 사람 이름, 최근에 이슈가 아니라 옛날에 이슈가 됐던 그런 사회적 이슈들이 주제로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 이슈가 주제로 돼서 나오는 속기 시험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아까 정석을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급수반 이상인 분들은 이미 그런 기초적인 부분을 익혀놓은 상태여서 그런 부분은 기초반에서 많은 도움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수업 때마다 이렇게 캠으로 제가 손을 치는 거를 선생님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항상 이렇게 지켜보고 계신 게 아니고 논설문 시험 칠 때는 이전에 연설문 쳤던 거 채점하기 바쁘시고 그리고 보시더라도 아마 백키를 쓰는지 안 쓰는지 정도만 이렇게 피드백을 받고 그 외의 피드백은 딱히 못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다른 사람이랑 비교가 된다. 수업 때 저 혼자 듣는 게 아니라 많게는 4명, 5명이랑 이렇게 같이 수업을 듣거든요. 그러면 가끔씩 내가 망친 점수를 다른 사람이 보는 게 가끔씩 부끄럽기도 해요. 수치심도 들고. 그리고 제가 또 남들한테 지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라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250자였는데 어떤 사람이 나보다 늦게 들어왔는데 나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고 그 다음 급수로 빠르게 이동을 했어요. 그럼 저는 그때 너무 열받는 거예요.
내가 너무 지는 것 같고, 내가 지금 너무 느리게 가고 있는 것 같고.
급수마다 본인한테 맞는 게 있고 그 속도 차이는 개인마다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이게 같이 수업을 듣다 보니까 지금 내 점수 그리고 지금 내가 뭐 여기서 실수를 했는지 여기서 못했는지를 다 공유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가끔씩 신경을 쓰인다. 근데 어쨌든 저는 그런 걸로 좀 원동력을 얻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결과는 좋았다는 점. 이렇게 단점 한 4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수업을 들으면서 느꼈던 뭐 장점이라든지 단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참고할 수 있게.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수업을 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입니다 라는 그런 질문에 제가 명확하게 답글을 못 달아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 경험을 좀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